음, 신학교 다닐 때에 그 목회 실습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명한 목사님들 또 경험이 많은 목사님들이 오셔서 신학대학원생, 장차 목사 후보생들한테 목회 현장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는 과목이 있었는데, 제가 기억이 나는 것이 그 서울의 이제 대형교회죠. 한 이삼천 명 모이는 교회 목사님이 오셔서 어, 목회자의 눈이 가려질 때가 있다 이렇게 그 말씀하셨어요. 목사의 눈이 가려질 때는 어, 세 개를 조심해야 된다. 첫 번째는 어, 돈이다. 돈. 돈이 많이 생기고 돈의 유혹이 찾아올 때 목회자의 눈은 가려져 가지고 진리를 못 보고 거짓된 것을 바라보고 거짓된 삶으로 변질된다. 그 말씀을 하셨어요. 또 두 번째는 이성이다. 이성. 아리따운 이제 이성이 와서 그 유혹을 하거나 그렇게 가까이 하면 반드시 목회에 대해서 이제 눈이 가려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권력이었습니다. 권력. 권력은 더 높은 자리, 더 화려한 자리, 더 사람들이 인정해 줄 것 같은 자리가 앞에 놓여졌을 때 목회자의 눈이 가려져 가지고 진리를 바라보지 못하고 양떼를 바라보지 못하고 허황된 것, 마치 선악과를 따먹는 것처럼 그렇게 잘못된 삶을 살게 된다. 그 말씀을 해주셨는데 늘 그것을 묵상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어, 그것이 정말 위험한 것 같습니다. 음. 아무리 하나님을 만났던 체험이 있고 또 많은 은사가 있다 할지라도 이 여러 가지 유혹들이 우리 가운데 찾아왔을 때 목사뿐만 아니라 신앙이 모두가 다 눈이 가려지는 것이죠. 오늘 등장하는 이 발람이라는 사람은 모압의 선지자다라고 표현하고도 있고, 또 어, 여호수아에 보면 모압의 점술가다 이렇게 표현하고도 있습니다. 선지자와 점술가는 한 끗 차이라는 거예요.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 이렇게 해석될 수도 있지만, 이 점술가, 주술가는 돈을 받고 길흉화복을 점쳐주는 사람이 바로 주술가, 점술가 아니겠습니까? 발람의 삶을 보면 하나님과의 소통이 있었던 것이 분명합니다. 모압 선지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모압 선지자였던 발람에게 말씀도 주시고 그에게 입술의 권세도 주셨던 것이 분명해요. 얼마나 훌륭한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만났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다. 이것은 모든 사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 아닙니다. 발람은 그러한 특권이 분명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이방신을 섬기고 거짓된 그런 환경 속에서 살았다 할지라도 그런 체험이 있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런 경험이 있었고 얼마든지 자기의 삶을 하나님께 헌신함을 통하여 하나님께 내어 맡김을 통하여 복된 삶을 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발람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 유혹에 다 넘어가게 됩니다. 이 발람의 명성을 들은 발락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우리가 어제 말씀을 같이 새벽에는 못 나눴지만 큐티 말씀에 보면, 어제 내용에 보면 이제 발락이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 발락이라는 사람은 모압의 왕이었습니다. 모압이라는 나라는 가나안 땅 바로 동편에 있는 막강한 나라였거든요. 막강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소문을 듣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거침없이 올라오는 거예요. 에돔과 싸우진 않았지만 에돔 땅을 거쳐서 <clears throat> 호르마를 <clears throat> 점령하고 호르마를 지나서 아모리라는 땅을 점령하고 싸워서 이긴 것입니다. 그리고 급기야 바산이라는 나라를 점령하고 모압까지 올라오게 된 것입니다. 어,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지켜주셨대. 거슬러 올라가 보니까 저 강력한 애굽 땅에서 그들은 손 하나 까딱대지 않고 하나님의 권능으로 열 가지 재앙을 통하여 애굽 왕 바로를 벌하셨을 뿐만 아니라 홍해를 건너서 광야에서 뭐 여러 나라에서 승리와 기적의 역사를 경험했대. 이 소문을 들으니까 이 발람의 마음이 불안해지는 거예요. 발락의 마음이, 죄송합니다. <laughs> 오늘 아침에 뭐 실수 많이 하네. 발락의 마음이 불안해지는 겁니다. 아, 이스라엘을 어떻게 할까? 우리가 칼과 창으로 싸우자니 저 민족은 너무 강력하고, 또 애굽에서 있었던 일들, 광야에서 있었던 일들, 수많은 나라를 거치면서 들었던 이야기들이 사실이라면 우리 또한 저들의 밥이 될 텐데 어떡할까 하다가, 그래, 신과 신들의 싸움이니 우리에게도 발람이라는 선지자가 있지 않은가. 그래서 이제 신하들을 통하여 발람을 데려와라, 이렇게 발락이라는 사람이 말을 합니다. 근데 이 발람이라는 사람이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당연하겠죠. 하나님께서 이미 사인을 주셨거든요. 너는 절대 저주를 하지 말거라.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말거라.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 그러니까 발락이 거절당하자 오늘 말씀에 보니까 다시라는 표현이 써있죠. 십오 절 말씀을 보십시오. 다시 발락이라는 사람 왕입니다. 왕이 다시 그들보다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더 높은, 더 많이. 그러니까 이제 물질 공세를 하는 겁니다. 물질 공세. 많은 사람들 인정을 어, 통해서 또 세상의 권력을 통해서 나는 비록 가지 못하지만 더 높은 고관들, 권세입니다. 명예입니다. 세상적인 가치 아니겠습니까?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보냈다라는 표현을 통하여 왜 많이 보냈겠습니까? 왜 높은 고관들을 보냈겠습니까? 발람도 사람인지라 마음을 움직이게 하기 위하여 더 많은 사람들을 보내었고, 또 십칠 절 말씀에 보면 백지수표를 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내가 말하는 것 모든 것을 내가, 내가 시행하리라. 모압의 왕이 발람이여, 당신이 원하는 것은 내가 무엇이든지 다 들어줄 터이니 제발 좀 오십시오. 와서 나를 위하여, 우리 이 모압 민족을 위하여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해 주시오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미 하나님께서는 절대 저주하지 말거라 라고 말씀을 주셨거든요. 그런데 이 모압의 마음이, 모압이 아니라 발람의 마음이 이 물질을 보자, 권세자들을 보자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이 발람이 아니 은금을 줄지라도 나는 절대 하나님 말씀을 더하거나 덜하거나 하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말하고 있는데, 십팔 절 말씀에 보니, 십구 절 말씀에 보니까 혹시라도 무슨 말씀을 더하실지 알아볼 터이니 하루만 우리 집에서 유숙하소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거는 이미 마음이 흔들렸다는 것입니다. 저 큰 댐에 균열이 가서 이제 졸졸졸 물이 흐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음, 마음이 그래요. 타협이라는 것이 이게 무섭습니다. 한번 타협이 시작되면 거침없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이 인생 아니겠습니까? 처음에 발람이 거절하였을 때만 해도 뭔가 자기 마음이 움직이지 않았어요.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이 왔기 때문에, 또 별 볼 일 없는 조건이 주어졌기 때문에 마음이 움직여지지 않았는데, 높은 고관들, 이제 왕은 아니지만 왕에 버금가는 귀족들, 또 더 많은 사람들, 또 백지수표, 여러 가지 유혹들이 찾아오니까 이제 발람의 마음속에도 아쉬운 것입니다. 어, 그래, 이런 것들을 주면 한번 생각을 해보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 기도해 봐야겠다. 다 대부분 기도한다는 명목하에 이러한 타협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 얼싸좋거니 처음에 받아들이면 내가 그동안 쌓아왔던 나의 어떤 권위, 명예가 흔들어질 수 있고 무너질 수 있으니까 명목은 좋죠. 발람은 내가 한번 더 기도해 보겠습니다. 기도하고 결정합시다 하면서 이미 마음은 그쪽으로 다 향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밤에 기도를 할 때에 좀 우리가 황당한 그런 본문이 나오는데 이십 절과 이십이 절의 말씀이 좀 달라 보여요. 이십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밤에 발람에게 같이 따라가라, 너를 부르거든 같이 따라가라, 일어나 함께 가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라고 했다가 간다고 진노하시는 것은 무슨 경우인가? 이렇게 좀 본문을 읽다 보면 우리를 좀 당혹스럽게 하는데, 음, 이건 어떤 뜻이냐면 이십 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일어나 가라라는 것은 가서 축복하거라, 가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거라, 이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셨습니다. 그런데 이십이 절의 내용을 보면 왜 하나님이 진노하셨을까? 이에 대한 정답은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 그 발람의 길이 사악했다는 것입니다. 발람의 길이 사악했어요. 발람이 하나님의 뜻을 순종함으로 간 것이 아니라 눈이 멀어서, 물질의 눈이 멀어서, 권세의 눈이 멀어서 내가 저 사람들을 저주하면 또 발락의 말을 들으면 엄청난 부와 명예와 권세가 찾아올 것이다. 이런 사악한 마음에 사로잡힌 이 발람의 모습을 주님께서는 지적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귀를 통하여 이제 하나님의 기적적인 역사가 또 나타났죠. 그래서 나귀가 여호와의 천사를 바라보면서 깜짝깜짝 놀라서 세 번이나 넘어지고 뒷걸음질 치고 가지 않으려고 막 그랬는데, 그때마다 이 발람은 채찍질하고 심지어 칼을 빼어서 이 나귀를 죽이려는 사건. 그러니까 나귀가 말을 했다 이렇게 표현도 되어 있죠. 음. 발람이 나귀를 죽이려고 할 때에 사실은 아이러니컬하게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들고 있었고 발람을 죽이려고 했던 거예요. 사악한 선지자, 물질에 빠져버린, 물질에 사로잡힌 그 발람을 해하려고 했던 그 천사들을 바라보지 못하고 오히려 나귀의 뒷걸음질 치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이 발람은 나귀를 죽이려 했던 것입니다. 이 발람은요, 나중에 이제 심판을 받게 됩니다. 민수기 삼십일 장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바알브올 사건을 경험하게 되거든요. 그 모압에서 그 진영 가운데에 어, 음행이 막 저질러져요. 음행이 저질러지는 그 바알브올 사건의 주된 배우자가 바로 이 발람이었다라고 기록되어 있고, 여호수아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 발람을 가리켜서 점술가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 가나안 땅을 정복했을 때에 이 발람을 죽이게 됩니다. 죽이게 돼요. 그 요단 동편을 점령하게 되거든요. 세 지파가 그때 이 발람도 음행으로 말미암아 죽게 됩니다. 그럼 발람은 권세에 눈이 멀었고 돈에 눈이 멀었고 또한 음행, 그 음란에 눈이 멀었던 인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발람의 역사가 끝났을까요? 아닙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마지막 때에도 오늘 우리 가운데에 이 세 가지, 이 돈에 대한 것, 맘모니즘이죠. 그리고 예, 어, 또 음행에 대한 거, 에로티즘이죠. 이 권력에 대한 거, 에고이즘이죠. 그러니까 이 세 가지에 대한 욕구는 여전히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보다 자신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높아지는 것을 더 기뻐하고, 또 음행을, 쾌락을 기뻐하고 돈을 사랑하는 것, 그것을 디모데후서 삼 장에는 아주 적나라하게 고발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요한계시록 이 장과 삼 장 말씀을 보면 일곱 교회에 대한 칭찬과 책망이 나와요. 에베소 교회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서머나 교회, 버가모 교회, 두아디라 교회, 사데 교회, 빌라델비아 교회, 그다음 라오디게 교회, 이렇게 일곱 교회가 나오는데 그 가운데 버가모 교회라는 교회가 있습니다. 이 버가모 교회가 책망을 받은 이유가 요한계시록 이 장 십사 절에 나오는데, 바로 이 버가모 교회는 발람의 꾀를 따랐다, 발람의 교훈을 따랐다, 이렇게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도 쾌락을 사랑하는 교회, 돈을 사랑하는 교회, 권력을 사랑하는 교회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그런 교회 같아서는 절대 안 되겠죠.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재미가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쾌락이라는 것이 얼마나 좋습니까? 돈이라는 것이 얼마나 좋습니까? 권력이라는 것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이것을 따라갔다가는 마지막에 버가모 교회처럼 주님 앞에 책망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발람의 교훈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교훈입니다. 우리가 정신 차리고 우리가 깨어서 기억해야 될 것이 바로 이 발람의 악행. 겉으로 볼 때는 하나님을 잘 믿는 것 같고 하나님과 소통도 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습니까? 그리고 입술의 권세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보다 권력이, 쾌락이, 돈이 더 우상이 되다 보니까 넘어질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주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닫고 오늘 또한 우리도 발람이 아니라 정말 무화과나무 잎이 없고 포도나무 열매가 없고 논밭에 식물이 없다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감사하리로다. 어떤 상황 가운데든지 주님을 찬양하고 기뻐할 수 있는 하박국의 외침처럼 우리도 그러한 순수한 믿음, 순수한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